삼월 사일 포항시 녹지과는 오천읍 오어사 주차장에서 산불 예방 홍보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. 이날 내빈으로는 한복은 오천읍장, 김진엽 도의원, 박칠용, 임주희, 함정호 시의원, 오천읍 이장협의회 이종래 회장, 오천읍 새마을 지도자 회장 및 회원들, 시 관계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이날 캠페인에선 산을 찾은 시민들에게 산림에서 화기 소지 시 과태료 십만 원이 부과된다는 사실과 산불 발견 시 대처 요령 및 신고 방법에 대해 안내했습니다. 또 오천읍 이장들과 함께 홍보활동을 펼쳐 산림 인접지역에서 논, 밭두렁 태우기 등 소각행위 전면금지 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어지 숲길을 산책하면서 숲을 통한 힐링뿐만 아니라 숲의 소중함을 깨닫는 동시에 산불 등 재해로부터 숲을 지켜야 하는 이유를 되새기는 소중한 기회가 됐습니다.